자, 삼 탄. 저 진짜 죽을 것 같아요. 저 지금 사 등이, 사 등이에요. 아니, 여러분. 제가 그냥 육 등 해도 될까요? 자꾸 죽는 것 같아, 같고, 이게 영상, 이게 재료가 안 돼가지고, 이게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돌리판을 할 거예요. 돌리판에서, 돌리판 하지 않고, 그냥 제가 정할게요. 육, 구백 아니면 육백까지 가볼게요. 지금 금방에 아빠가 있어가지고 뭐 못 나가고 요. 다음에는 완전 재밌는 콘텐츠를 할 거예요. 많이 기대해주세요. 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못 잡네요. 이렇게 없어. 안 돼. 너무 크기, 크기가 너무 똑같대. 얘를 쫓아가면 커지거든요. 그때 얘를 없애면 돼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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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렇게요. 없애버리면 더 좋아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 순간이동해서 붙이면 돼요. 이게 순간이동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, 그때는 뭔가 그, 너무 커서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좀 이따 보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회복제가 필요하거든요. 회복제! 이게 자기한테는 안 줄어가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돼버리거든요. 그리고 이거 순간이동해버려서 바로 가야 됩니다. 여기서 제가 지금 삼 등이거든요. 자, 삼 등인데 이렇게 가가지고 안 돼, 안 돼, 안 돼. 꼴등이 됐어. 맵 가는 것도 너무 힘들네요. 제가 너무 사람이 많은 곳으로 저장해가지고 못할 거예요. 이렇게 순간이동을 할 수 있어요. 잠만요. 너무 좁아요. 안 돼요. 싫어요. 여기 안 찍을게요. 아, 못 쳤죠. 고민되네. 음.
제 여기에 게임이 별로 없어가지고 게임이 원래 여기 다 꽉 차 있고 꽉 차 있고 꽉 차 있고 꽉 차 있고 꽉 꽉 꽉 채워 있었는데 제가 다 지웠어요. 엄마가 지우라고 해서. 음. 팩맨, 팩맨 재밌겠는데요? 팩맨, 야구, 팩맨 알겠습니다. 팩맨 많이 하는 사람들은 고수입니다. 띵가? 아니야. 이거는 뭐라고 할까요? 일단은 이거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거는 뭐, 뭐 방해하는 건 똑같아요. 이제 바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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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주고 이렇게 또 먹어주고, 이게 초록색 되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잠만요. 이거 먹고 버리고. 저기요. 저 살려줘요. 이렇게, 이렇게. 여기서 가운데 있는 체리를 먹으면 저도 모르겠어요. 체리 안 먹어봐가지고. 어, 그래. 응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근데 이 한 개 남았어요. 이제 끝났어요. 저는 이거보다 야구 게임을 더 잘하거든요. 다음에는 야구 게임을 할까 생각했단 말이에요. 이제 핑크 오면 바로 먹어버리고 없애버리고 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! 핑크가 돌아와서 저를 죽였어요. 아니요, 야구 게임을 하겠습니다. 크리켓 고! 이거는 이게 밑에 있는 건 눌러도 되고, 홈러면 여기 앞에 있는 점수, 트로피, 이걸 많이 따면 이기는 게임이거든요. 이거를 그냥 옆에서만 막 눌러도 돼요. 이렇게 뒤에 분석이 날아오거든요. 몇 점인지 알려주는 거예요. 빠 사 점인가? 어, 사 점이다. 아, 삼 점이네. 일단 홈런 너도 육 점, 십칠 점. 그래서 이게 좀 짜서.